좋은 현상이야.
경유지를 제대로 즐기고 나면 부작용이 여행이 끝난 것 같아요. 독일 비행기고요. 차 이거 뭐야? 뭐야? 완벽하게 세팅을 해놨고 미리 챙겨온 일회용 슬리퍼로 신발을 갈아 신도록 하겠습니다. 옆자리가 없습니다. 됐어? 드디어 탈출을 했습니다. 원래 오빠가 <laughs> 데리러 오기로 했는데 택배를 붙인다고 하더니 예상 시간이 2시간이래요. <laughs> 맥플러리 먹을 거예요.
이거 한번 먹어보자. 과자 맛을.
맛있어?
그 과자를 추룩라고 하나 보다.
아. 과자랑 화이트 초코랑 아이스크림이랑 어우러진 맛입니다. 우와, 벌써 멋있는데? 저희 이 소세지 먹으러 왔어요.
고기는 과할라나? 이 고기는 과할라나?
어디든 상관없어요. 서서 먹고 이런 거. 맛있어?
응, 응.
그대로야? <laughs> 톡톡. 맛있다.
그지? 그 바삭한 그 느낌.
탱글탱글해.
이거 이렇게 먹어봐.
짠. 여기는 신발장, 여기는 옷장. 욕실이 꽤나 큰 것 같고 이렇게 4명이 잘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로 젤리를 줬다고 합니다.
나 지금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
이게 충분히 이상해.
아니, 나 호텔 2개 예약했나 봐.
어? 오빠가 호텔 2개 예약했대.
메일을 보고 여기라고 생각하고 왔거든? 근데 지금 나를 체크인 해줬어.
너 돈을 두 배 낸 거야, 지금?
바보네. 진짜 바보다. 진짜 바보다. 이게 뭘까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막 인사하고 하려고 했는데 정신없네. 아니, 왜냐면 내가 다른 호텔인 걸 확인했는데 오늘 일정은 이제 생각이 아무것도 없었어.
이게 말이 돼?
그냥 바빠가지고.
정말. 그래 보여.
그래도 해가 오늘은 좀 흐리네요.
저기 사진 찍으면 돈 들어온대요.
원래 진짜 해 막 세가지고 이랬는데.
돈 들어와라.
아니, 근데 더웠어요.
맞아, 여기가 금융가라서 저거 찍으면 돈 들어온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대요.
더웠는데 여기가 지금 흐려가지고.
<laughs> 유럽 같아. <laughs> 시간도 약간 늦은 건가? 그래도 주변 풍경이 진짜 예쁘다, 오빠. 우와, 대박이다.
학생 있다고 했지?
오빠 이거는
야, 혼자 야. Und Schweinefilet. Ja. 어, 일본 가면 자연스러운 게 될 텐데, 그쵸?
짠.
그냥 일단 우리 공간 좀 만들어.
대박이야.
체험복 갖고 왔어.
아니, 말을 해야지. 말을 해야지.
필승.
너무 맛있다. 완전 부드러워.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없어지나.
그냥 그건 없어지잖아.
세포라에 왔습니다.
여기 하나에 올라가지고.
여기는 뭐 다 수동이야.
예쁘다. 지금 제 손을 잡고 있어요. 언니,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일 유명한 강 아니야?
무슨 강이라고요?
마인강.
표정 좀 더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laughs> 트램은 이렇게 티켓을 사야지 탈 수 있는데요. 만약에 저희가 타야 되는 트램역에 티켓 사는 곳이 없으면 못 탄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행히 있어가지고 오빠가 건너가서 타고 있습니다. 트램을 타러 왔고요. 날씨가 맑아가지고 시간이 별로 안 됐나 싶을 수 있지만 거의 8시가 다 됐고 해는 9시에 진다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숙소에 갈 겁니다. 0, 0, 0, 0, 우엉. 먼저 알려줘.
맞아. 이거 보고 이거야 해.
근데 나도 안 해보긴 했어.
어?
여기서.
내가 볼게.
여기선 안 해봤어.
눌러야 문이 열립니다.
보이? 뭔가 일이 있는 거야.
뭔가 걸렸나 보다.
아, 뒤로 가셔서 뭔가 했더니 후진하신 후에 뭔가 앞에 있는 장애물을 없애셨어. 아까 마트에서 산 요거트입니다. 뜯어볼게요. 여기가 일회용 숟가락 이런 걸 진짜 구하기 어렵다 그래가지고 한국에서 미리 숟가락 가져왔어. 맛있어. 요거트에 초코칩 넣은 맛이야. 짜잔! 유럽에서 먹는 납작 복숭아입니다. 오늘은 요렇게 입었습니다. 언니가 말한 빵집은 이거. 엄청 많이 샀어. 역 통과해서 갈 거예요. 이거 전문 맛집 같은 거잖아. 헉, 푸틴도 있다.
이건 샌드위치 있고 세 개 있다 샌드위치.
이거 진짜 맛있겠다. 지금 냄새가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자, 이거 샌드위치 한입 먹을게요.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햄이 굉장히 매콤하고.
이 많은 짐을 저기 넣어야 돼서 테트리스 하고 있어요.
좀 많이 없으니까 차로 바뀐 건데 이게.
해냈습니다. 예.
이거 충 나오는 거 거짓.
휴게소에 왔습니다. 가려. 비 온다니까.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잖아.
누가 한 명이 동시 통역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뭐야 저 사람. 안 내면 진 건데.
운전했잖아.
아.
이런 걸 써버린다고?
오케이. 응, 아니야.
얘가 제일 마음에 드는 애야.
탈 수 있게 되어 있어.
가라. <laughs> 오, 짱 빠른데? <laughs> 어.
다 소시지 녹아있는 게 너무
응?
그냥 묶어 있는 거야.
그래도 뭔가 같이 있어야 귀여운 애잖아.
우와, 닥터 메드 덴트 여기 있다.
독일 사람들은 감자튀김을 마요네즈에 찍어 먹나 봐요.
아, 여기
오빠가 이미 넘어가 버렸어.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뭐 넣고 싶은데? M까지? 그렇네. 얘도 똑같이 크다. 따라따라따라. 3명 방에는 여기에서 저쪽에 엑스트라 침대 하나가 더 놓여 있었어요. 굉장히 좋네요. This is Hilton. 역시 이름값을 하네. 아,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이렇게. <laughs> 걸렸네. 이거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힐튼답게 굉장히 예쁩니다. 네, 넓고요. 좋습니다. 다만 벌레 이슈, 벌레 이슈. 어디 갔어? 오늘의 저녁입니다. 여기 샐러드와
난 그 아는 맛.
영상이야. 사진 한 장만 찍었어.
아, two room but five people. Yeah.
우리 학교.
하니 학교를 가고.
주변 유료 주차장에 대놓고 걸어갈 거예요. 오늘은
명품샵.
요염한 멧돼지. 멧돼지가 굉장히 요염하게 있어. 쟤는 어떻게 생각해?
얘는 얘답게 있네.
물고기. 아 해보세요.
길이 꺾어지 마. 길이 이렇게 꺾어지는데 건물도 같이 이렇게.
옆에가 성당이에요. 진짜 높아요. 우와, 대박이다.
근데 올라갈 수 있네. 가야.
아, 푸딩 양식이랑 같이 얼굴도 있어요. 그니까. 국제학생증 할인을 받아서 할인을 많이 받았어요. 어쨌든. 멋있다. 멋있네. 이쪽은 좀 더 맑은 것 같아. 우와, 멋있다. 이 거리의 분위기를 장악하셨어. 와, 너무 멋있는데?
근데 저거 진짜 가기 괜찮다.
우와.
먹자.
먹어야 되겠다.
여기가 있었던 거야?
사줘. <laughs> 비가 제멋대로네? 진짜? 원래 안 된다 했어? 원래 안 된대? 맛있어. 와.
그냥 이렇게 뜯어먹을까?
뜯어 먹어. 조심해서. 저희가 사기 시작하고 나서부터 크레페를 엄청 사고 계세요.
근데 지금은 빵밖에 안 나와.
광고 효과. 비는 어느 정도 그쳤고요. 저쪽에서 인형극을 해준다는 것 같아요.
우리 적절한 시간에 온 것 같아. 이 정도부터 기다리면.
좋아. 몇 분이야? 인형극 시작하기 직전이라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11시, 12시, 5시 이렇게 세 번 해준대요. 오늘은 여기서 되는 것 같고 위에는 피로연, 결혼식 피로연 이런 거고 밑에는 춤추는 그런 내용이래요. 햇빛 미쳤어.
이때도 하네. 끝난 것 같은데, 그치?
여기서 근데 바로 한 10분 거리인 것 같아서.
이 친구가 예뻐서 왔습니다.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산발이 됐네.
Der Teufel war dann aber auch so grantig, dass er dann seine Freunde den Wirt vergessen hat. Drum las allerweil.
<laughs> 참아왔다. 맛있겠다. 치즈에다가 말아서 추가해서 먹는 거더라고요.
유럽에서 가장
저거 비주얼 미쳤는데? 샐러드도 시켰고 식전빵 같도 같이 하고 피자도 나왔습니다.
먹걸음이 좀 심하게 꼈는데.
오케이, 오케이. 진행시켜.
야, 맛있다.
먹장.
어때?
이거 크레이지야. 오렌지.
맛있다, 오빠. 거기서 먹어.
이런 게 이렇게 넓은 별장을 가진 부자의 기분은 어떨까요, 여러분? 저 멀리까지 전부 다 이어져 있고요. 진짜 커요. 호수가 이렇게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그리고 중앙에 분수용도 하나 있고, 안에 또 정원이 또 따로 있대요, 지금. 너무 멋있다, 그쵸? 지금 <laughs> 저희가 5시에 예약해놓은 수영장이 있어서 빠르게 궁전을 봐야 되게 생겼습니다. 모습이 분수도 그만큼 있고.
이렇게 되어 있네.
대박이다. 보여요? 정말 넓은 거? 진짜 말도 안 된다.
2시간이 괜히 2시간이 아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게 여름별궁이라는 그 별칭에 맞게 시원해. 장난 아니죠? <laughs> 이게 정원이 아니었던 거야, 오빠.
믿어져? 저쪽에도 공간이 또 있고 아까 일로 보니까 나무들 사이에도 걸어가는 공간이 또 있어요. 들은 바로는 주변에 그 박물관도 있고 별채도 따로 있고 건물이 엄청나게 많대요. 물론 저희는 다 볼 시간이 <laughs> 없습니다.
그러면은 산이가. 진짜 듣고 보니까 엄마 7개네요?
원래 칠엽수라는 나무가 있어.
하나에 붙어있는 게 7개야.
잠깐의 동심이 돌아온 순간을 포착했어야 됐는데.
형이 바로 보여줘.
아, 또 한다, 또 한다.
찍는 걸 알아.
아, 그렇군.
회식했기 때문에 한 번 잘해야 돼.
맞아. 아니, 걔는 찍은 줄 알아.
여러분, 지금 1시간이 넘어도 도착을 못하고 있는데요. 10분 거리를 지금 몇 분째 걷고, 근데 사고가 났던 것 같습니다. 차들이 삐용삐용.
어이구.
<gasps>
튀겨졌다. 와, 뒤에 지금. 우와.
부품이 다 날라갔는데?
그러니까.
어머. 어머, 어떡해.
요거 두 개다, 요거 두 개.
오. 오늘 예약이 별로 없어서
네.
그냥
놀고 싶은 만큼 놀래.
지금부터?
어 지금 방 가서 룩 옷 체인지하고 끝.
오늘 예약이 별로 없다고 놀고 싶은 만큼 놀라고 카드를 줬어 그냥. 방 가서 옷 갈아입고 편하게 내려가서 놀래.
그냥 놀래.
미쳤어. 너무 친절하셨어.
와.
청소가 다 되어 있습니다. 너무 좋아 이런 거. 수영장으로 갑니다. 카메라 하지 말고. 수영장을 갔다 왔고요. 수영장 옆에 스파 시설도 있어서 사우나 막 이런 거 같이 즐기고 왔고, 수영장은 엄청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즐길 만큼은 돼서 실내 수영장 잘 즐기고 왔습니다. 수영복을 산 보람은 있었어요.
열.
파이브 가이즈를 시켰습니다. 주문서 길죠? 한국에서 먹기 힘들기 때문에 독일 온 김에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 저 서랍에 있겠다.
요게 오레오 쉐이크입니다. 차라 차라 차라.
여기.
아,
짠. 호일로 싸져 있습니다. 저는 리틀 베이컨 치즈 버거입니다. 짜잔.
어머나? 맛있네? 어, 아니야.
<laughs>
응, 응,
맛있어.
응.
뭔가 처음 먹어보는 느낌이야. 고기들도 맛있다.
어.